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의회 제300회 임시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빛 공해란 야간에도 간판 가로등이 훤해 숙면을 방해하는 등 빛이 야기한 생활 속 불편을 말하는데요. 서울시는 빛공해 방지 및 좋은 빛 형성을 위해 좋은 빛 위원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당 조례안이 통과됨에 따라 앞으로 좋은 빛 위원회 심의에서 심의 건수의 47%를 차지하는 공간 조명 중 단순 공정인 개량 사업에 대한 심의가 제외됨에 따라 보다 더 심도 있는 논의가 가능해졌습니다. 빛공해가 사라지고 건강하고 쾌적한 좋은 빛이 자리하길 기대하며 서울특별시의회 제300회 임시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 의정활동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제300회 임시회에서 소관부서에 대한 각종 현안을 처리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4월 19일부터 5월 4일까지 열린 제300회 임시회 상임위원회 회의에서 소관부서와 각 실국에 대한 업무 보고를 받는 한편 각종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해당 동의안을 가결함에 따라 잠실 스포츠마이스 복합공간 조성 사업이 적극 추진될 전망입니다. 송파구 종합운동장 부지에 문화, 상업시설 및 업무시설이 건설될 전망인데요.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루어졌는지 계속해서 도시계획관리위원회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도시재생을 위해 다양한 형태의 사업을 개발해 줄 것을 제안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4월 23일 열린 도시재생실 소관 현안 업무 보고에서 도시재생 활성화를 위해 보존중심 근린재생형 도시재생 사업뿐만 아니라 다양한 형태의 개발 사업을 가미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도시 재생에 일정 부분 그런 그 소규모 재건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같이 좀 진행이 돼야 효과를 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뭐 그게 방향적으로도 맞는 것 같은데 보면은 이렇게 거기 정책에 반영시키는 게 보면 되게 늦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적극적으로 방향성이 맞는 거는 좀 적극적 검토를 해서 반영이 되도록 좀 해주실 것 좀 부탁드리고요.
또한 글로벌 금융위기 등의 문제로 오랜 시간 개발 계획이 연기됐던 헌인마을 도시개발 계획이 확정됨에 따라 주거환경 개선 목적과 취지에 부합하지 않는다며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주거 환경을 개선해주기 위한 이 사업이 진행되는데 그분들의 주거 환경이 나아지지가 않아요. 외부에 흔히 말하는 부동산 개발로 인해서 이익을 볼 수 있는, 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분들이 이익을 크게 많이 봅니다. 근데 당초에 이것을 진행하고자 했던 목적과 취지와 그런 우리의 이제 어떤 가치가 완전히 훼손된 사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분들의 이의제기함과 그 억울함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한편 저층 주거지 재개발 재건축을 여건상 할 수 없는 경우라면 10분 동네 생활 SOC 사업과 같은 도시재생 사업으로 확장하여 시민이 체감할 수 있는 도시재생 정책 방향을 수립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가 수도권 주택 공급 부족과 주거환경 취약계층 등의 문제를 해결한 좋은 개발 사례가 된 위례지구 택지개발이 계획대로 추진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도시계획관리위원회는 4월 28일 열린 위례 택지개발 사업 관련 위례지구 현장 방문에서 위례지구 사업 현황 및 주요 현안 사항 등을 보고받고 현장을 점검했습니다. 위례 신도시는 국가 또는 공공단체가 민간의 토지를 매수하여 개발하는 공영개발 방식을 최초로 도입한 신도시인 만큼 공공재건축, 공공재개발의 장점을 적극 홍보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기존에 갖고 있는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다 조합원 자격증을 다 주는 거고, 그 일정한 시점을 정해가지고 거기에서 늦게 투기 세력들 들어온 사람들한테는 조합원 자격이 아니고 청산이 되는 그런 절차인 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런 정확한 정보들을 홍보를 적극적으로 해주십시오.
또한 위례지구와는 달리 체육시설이 없는 마곡지구에 대한 아쉬운 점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부터 지구단위 계획을 하든지 사업 계획을 할 때 잘못해 놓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유보지에 대해서 자, 유보하는 기간 동안만이라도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체육시설을 하자 그렇게 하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편 사업자 선정 시 좋은 컨셉트가 있어도 정량적 평가로는 선정될 수 없는 사업자가 있다며 평가 방식의 변화를 통해 차별화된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시정을 요구했습니다.
한옥은 옛 정서 속에서 마주할 수 있는 새로움인데요. 하지만 서울 도심에선 한옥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아 아쉽습니다. 공공건축물의 한옥화를 유도하고자 공공한옥을 건축할 때 지원을 활성화하기 위한 조례안이 일부 개정이 됐습니다. 시민 리포터가 찾아가서 자세한 내용 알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시민 리포터 홍의빈입니다. 저는 지금 도심 속 한옥 북촌 문화센터에 와 있는데요. 공공한옥으로 잘 활용되고 있는 북촌 문화센터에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바로 저와 만나보시죠. 북촌 문화센터는 1921년에 지어진 등록문화재 제229호로 서울 계동에 위치한 근대 한옥입니다. 북촌 한옥마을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얻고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전통을 알리는 사랑방으로 북촌이라는 마을에 새겨진 600년의 발자취에 대한 기록과 정보가 있습니다. 센터로 활용되고 있는 가옥은 20세기 초 북촌에 지어진 전형적인 양반집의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행랑채, 사랑채, 그리고 아담한 안채까지 이렇게 구석구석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한옥 체험 활동이 시작되는데요. 북촌을 방문하는 분들을 위해 이들 공간이 활용된다고 합니다. 행랑채에서는 전통 한옥의 특징과 건축 과정을 담은 전시물을 관람할 수 있고, 사랑채에서는 다양한 전통 문화 강좌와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당을 개조해 만든 정자에서 잠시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북촌의 역사와 가치를 홍보하는 자료들 전시뿐 아니라 북촌 보존의 중요성을 알리는 영상물을 상영하고 북촌에서 진행되는 전통문화 체험 등 전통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다양한 정보가 제공됩니다. 이렇게 공공시설물로 활용되고 있는 한옥은 다양한데요. 구로에 위치한 글마을 한옥도서관도 공공한옥 공공시설물로 어린이뿐만 아니라 주민들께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서울시 의회에서는 공공건축물 신축 시 한옥 및 한옥마을 지원 대상에 공공한옥을 추가하여 공공한옥의 범위를 확대하고 재정을 지원하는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이에 한옥의 지원 대상으로 공공한옥 및 한옥 자재창고 등 한옥 건축 지원을 위해 시당이 필요하다고 인정하는 사업을 추가하고 공공한옥의 범위를 자치구 또는 시 투자 출연기관 소유 한옥까지 확대했습니다. 가장 전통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이다라는 말이 있죠. 아름다운 우리의 전통 한옥이 공공시설물로 보다 많이 확대되어 다음 세대까지 잘 지켜지기를 기대해봅니다.
공동주택 관리 근로자들의 처우를 개선하기 위해 불합리한 규제가 개선됩니다. 최근 아파트 관리 노동자의 처우 개선 필요성이 커지면서 경비실의 휴게시설을 소폭 넓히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요. 하지만 허용 용적률을 넘은 위반 건축물로 분류돼 이행 강제금 부과 처분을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에 공동주택단지 내 근로자 근무 환경을 위한 휴게 경비 등 시설이 용적률에 반영되지 않도록 하는 내용의 조례안이 통과됐습니다. 해당 조례안을 통해 서울시 모든 공동주택 관리 근로자들에게 최소한의 휴게 공간이 마련되기를 바라며 서울특별시의회 제300회 임시회 도시계획관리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